안녕하세요. 카오스그룹의 코레일 로바드입니다. 이 비디오에서 V-Ray 일 점 육 for SketchUp의 가장 기대되는 기능인 V-Ray proxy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잔디, 나무뿐만 아니라 초목 등 주요 모델에 V-Ray proxy가 사용된 이미지 한 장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SketchUp 내에서 상당히 많은 high polygon 모델들을 render할 수 있습니다. V-Ray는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 큰 영향 없이 SketchUp 파일 사이즈를 유지해주면서 엄청난 양의 polygon을 처리해줍니다. 이는 SketchUp에서 매우 효율적으로 복잡한 모델링과 렌더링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거 하나만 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V-Ray proxy 파일은 또한 V-Ray mesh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V-Ray mesh는 여러분들의 하드드라이브에 저장되고 렌더링이 진행될 때만 동적으로 불러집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SketchUp 파일 사이즈가 상당히 작게 유지되고 여러분들의 컴퓨터 애니메이션이 최적화됩니다. 여기 렌더링에 사용된 SketchUp 모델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 모델에서 눈에 띄는 것은 사방에 무작위로 펼쳐진 삼각형들입니다. 이 삼각형들은 V-Ray proxy가 사용된 모델들을 대신하는 단순화된 버전입니다. 이러한 proxy가 사용된 모델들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것은 정말 훌륭한데 이처럼 SketchUp viewport가 즉각 반응하게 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 모든 V-Ray proxy들이 viewport 조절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V-Ray proxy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제가 쓰리디 웨어하우스에서 받은 나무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 오리지널 나무 모델은 굉장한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데 대략 이백만 육천 정도의 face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와 같은 모델이 씬에서 많이 사용될 때 적은 사이즈의 V-Ray proxy로 converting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먼저 나무를 선택하고 V-Ray proxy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여러분이 선택한 이름을 입력창에 적어주고 OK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입력창에서 V-Ray proxy를 조절할 수 있는 몇 가지 옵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세팅에서 한 가지만 바꾸겠습니다. 나무 형태를 좀 더 자세히 확인할 수 있게 preview mesh를 위한 삼각형 수를 이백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클릭하고 proxy 파일을 저장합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V-Ray는 자동으로 기존 나무 모델을 V-Ray mesh로 바꿔줍니다. 새로운 proxy 나무를 총 서른여섯 개 복사해 보았습니다. 현재 전체 모델이 천만 이상의 fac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나무들이 있어도 viewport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럼 모델 전체를 한번 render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 되는 동안 램 사용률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V-Ray가 얼마나 많은 face를 처리하고 있는지를 고려했을 때 현재 사용되는 램이 상당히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성능에 더불어 렌더링 시간은 굉장히 빠릅니다. V-Ray mesh 파일에 대해서 한 가지 더 기억해 두실 건 SketchUp 모델에서 직접 제작된 V-Ray mesh 파일을 모든 V-Ray 버전, 즉 V-Ray for Rhino 또는 V-Ray for 쓰리디에스 Max 등에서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V-Ray for SketchUp이 V-Ray Proxy를 지원하게 된 것에 더해 V-Ray Core 또한 상당히 최적화되어 V-Ray가 proxy와 displacement 같은 dynamic geometry를 훨씬 더 빠르게 렌더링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미지에서 볼 수 있듯 이제 새로운 V-Ray Proxy 기능을 사용해서 스케치업에서 훨씬 더 디테일하고 사실적인 이미지를 렌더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훌륭한 V-Ray for SketchUp 기능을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